기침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침 치료가 바로 진해제를 쓰거나 거담제를 쓰거나 또는 스테로이드 같은, 같은 것을 쓰거나 이러면 잘 치료되는 경우도 있지만 치료가 잘 안 되고 자꾸 그때만 증상이 없어지고 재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침이 일 년이 됐는데도 안 낫는다, 이 년이 됐는데도 안 낫는다, 삼십 년이 됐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기침은 평생 당신은 갖고 가야 되는 병입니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경우죠. 그러면 이런 기침을 한의학에서는 어떠한 원인 치료에 의해서 치료가 되는가, 이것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기침의 원인 중에서 점점 늘어가고 있는 기침이 바로 스트레스에 의한 기가 울체돼서 나는 기침입니다. 어? 기침이 스트레스에서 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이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가고 있다는 것이 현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의 기침입니다. 특히 남성들보다도 여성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나 보죠. 여성들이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면 이 스트레스에 의한 기침을 어떻게 판단해내느냐, 이게 문제죠. 어, 검사상에 나올까요? 스트레스에 의한 기침이 안 나옵니다. 그런데 한의학에서는 분명히 이런 경우에는 스트레스에 의한 기침이다, 이런 정의가 있습니다. 첫째, 얼굴이 각이 졌거나, 여성이 얼굴이 각이 졌거나 살이 없어요. 별로 통통하게 살이 없어요. 각이 졌거나 코가 오똑하게 생긴 사람. 또 코가 오똑하면서 조금 슬픈 장면이 나오면 눈물을 잘 흘리거나 또 남편이 뭐라고 그러면 훌쩍대는 이러한 것은 바로 심기가 울체된 것으로서 스트레스성 기침의 원인이 되고, 이러한 사람들이 스트레스성 기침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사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기는 바람을 많이 쐬거나 추운 데 나가면 기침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게 바로 한사에 의한 기침입니다. 또 칠정에 손상되어서 오는 기침이 있는데 이것은 칠정이라는 것은 감정의 기복이 심한 사람들의 기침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한 사람들은 대개 보면 눈꼬리가 살짝 들렸습니다. 웃기도 잘하고 울기도 잘하고 삐지기도 잘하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아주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납니다. 이런 사람들이 기침을 하면 칠정 손상돼서 오는 기침입니다. 화가 우울해서 기침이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화라는 것은 얼굴이 붉은 것을 얘기합니다. 코끝이 뾰족하고 눈이 동그랗고 입술이 얇고 이런 사람들이 화가 울체돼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습담에 의한 기침은 살이 부들부들하고 조금만 신경 안 쓰면 살이 잘 찌고 볼이 통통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습담에 의해서 기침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신기가 부족돼서 오는 기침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성들보다도 남성들이 신기가 부족돼서 오는 기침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무거운 것을 많이 들거나 오래 서서 일하는 것에 종사하는 사람이거나 성생활을 자기 능력에 벗어나게 하는 경우에 신기가 부족돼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본 허약이라는 것은 남성이 근본적으로 태생이 성에 대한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는 너무 많이 써먹어서 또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본 바탕이 약해져서 그러면 밑에서 잡아 끌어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기침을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숨도 차고 배가 자꾸 나오면서 숨도 차고 가래가 끓면서 기침을 합니다. 식적에 의한 기침입니다. 너무 먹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잘 먹으면 배가 나오는 사람, 조금만 살이 찌면 가슴이 커지는 사람, 볼따기가 통통한 사람, 입술이 도톰하게 생긴 사람, 이런 사람들이 식적에 의한 기침이 많습니다. 근데 이 식적에 의한 기침은 새벽녘에 기침이 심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개 오른손 엄지손가락보다도 왼손 엄지손가락에 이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담음에 의한 기침이 있습니다. 눈 밑이 다크서클이 있는 사람들이죠. 음허화동에 의한 기침, 볼따기가 발가스름하면서 기침을 하는데 폐결핵과 연관되는 그러한 기침이 되겠습니다. 심허에 의한 기침은 얼굴이 발가스름하면서 입술이 얇고 잘 웃으면서 가슴이 새가슴처럼 나온 게 아니라 가슴이 들어간 사람입니다. 여기가 쑥 들어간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심장이 약하고 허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심허 기침이 잘 나타납니다. 어린아이들 경우에도 이 여기가 쑥 들어간 애들이 있는데 이런 아이들이 기침을 한다면 다른 기침약을 아무리 써도 낫질 않습니다. 그럴 때는 심호에 대한 기침약을 써야 치료가 됩니다. 폐가 허한 경우 피부가 하얘하면서 어깨가 넓고 콧구멍이 벌렁거리는 경우 폐가 허해서 오는 경우가 많고, 기가 부족해서 기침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남성이 코가 크면은 기가 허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남성이 코가 큰 경우에 기침을 하는 경우에는 바로 기가 부족돼서 오는 기침입니다. 이와 같이 기침 한 가지도 원인이 너무나 다양합니다. 또 시간상으로 그 기침의 원인을 나눌 수가 있는데 새벽에 기침이 심한 것은 위장과 연관되는 겁니다. 밤에 기침이 심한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음허나 신허입니다. 오후에 기침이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음이 허한 것입니다. 뿌리가 약해진 것이죠. 오전에 기침이 심한 것인데 이것은 윗속에 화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말하자면 스트레스성, 신경성 소화불량과 연관되는 기침은 오전에 심합니다. 해질 무렵에 기침이 심한 것은 화기가 폐 속에 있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기침의 치료는 그 원인에 따른 치료인데요. 가미사칠탕, 스트레스에 의한 기침, 자소음자, 기침이 차서 오는 기침, 삼소음, 칠정 손상에서 오는 기침, 사백산, 폐가 허해서 오는 기침, 불안금정기산, 습수, 뚱뚱한 사람의 기침, 이렇게 기침도 원인이 많지, 많고 치료법도 다양합니다. 신규화는 신기가 부족한 경우, 근본이 약한 경우, 식적에 의한 경우, 소시호탕 가감방, 이진탕 가감방은 또 어, 이렇게 얼굴이 갸름하게 생긴 사람들, 자음강화탕은 음허화동에 의한 기침, 길경탕은 심허에 의한 기침, 단삼음자는 허로에 의한 기침, 독산탕은 기가 허한 사람의 기침. 이와 같이 기침도 치료법이 아주 다양합니다.
말하자면 기침 한 가지만 가지고선도 그 치료법이 다양한 것은 그만큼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침을 치료할 때 진해제를 쓴다든지 거담제를 쓴다든지 임시 치료 가지고는 절대로 낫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한의사의 진찰에 의해서 기침을 치료한다면 한의학적으로 얼마든지 기침이 잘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